너무 시원해. 이렇게 삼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도 과연 이만 보를 걷게 될 것인지. <laughs> 오늘 날씨가 제일 좋다. 너무 시원해. 맑고 시원하고. 젤리, 젤리가 맞나? 뭔가 뭐가 들어있고 물이 안 나와. 물이 있는데 물이 안 나와.
아, 이거 그거 아니야? 이거 편의점에서 본 거 같은데 흔들어 보면 물젤리?
어, 그래?
The train will be stopping at
내가 원한 일본 감성 바로 이런 거라고. 요트도 지나다니고. 진짜 감성인데? 이제야 진짜 외국 같은데? <laughs> 지브리 영화 보면은 주인공들 막 약간 이런 숨어, 숨어 살잖아, 약간.
응. 응.
<laughs> 그런 느낌?
진짜 아무도 안 찾은 것 같다.
와, 이거 차 귀여운데? 아니, 한 바퀴를 돌았는데 다시 돌아와 버렸어. 아, 여기가 그 존이구나. 결국 들어갈 곳을 찾지 못해. 이곳으로. <laughs> 모두 같은 그건가 보다. 음, 안 되지. 맛있을 것 같아. 나름 감성이 있구만.
커피가 나왔습니다. 잔이 아주 귀여워. 크레마를 보니까 진짜 맛있는 커피인 것 같아요. 시작. 와, 냄새, 냄새 대박인데? 너무 맛있겠다. 명당 자리를 부여받았어요. 아, <laughs> 아, 미쳤다. 여기서 먹는다고?
나 왠지 우리 거 같았거든.
너 해봐.
야, 제발 분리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안 돼, 안 됐다. 오른자리 지켜, 지켜. 오, 나 잘했다. 이게 맞아?
모르겠어.
이게 보면은
<laughs> 희망사항 아니고?
아니야, 진짜야. 거품 많이 생겼어. 거품 많이 생겼지?
해봐. <laughs> 이거 이 정도는 해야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네.
진짜, 어, 야, 근데 진짜 많이 벌- 됐어. 그치?
인스타 맛집의 실체가 이겁니다, 여러분.
아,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.
<laughs> 야, 많이 됐다, 많이 됐다.
많이 됐어. 뭐, 거의 됐어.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. 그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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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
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지?
어. 무려 이십 분째 <laughs> 머랭을 치고 있는 송혜지 씨. <laughs>
내 나라니까. 어, 저 고양이!
헐, 대박. 귀엽다.
완전 퐁신퐁신하게 됐다. 이거 깔끔하게 떨어진 거 봐.
진짜 완성이다, 이거. 대박. 대박. 야, 쾌감 대박이다. <laughs> 와.
됐어. 나 성공했다.
찍어야 되네. 와, 너무 예쁘다.
야, 이렇게 찍으니까 예쁘다.
어, 야, 너무 예쁜데? 가보자. 드디어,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. 시식.
맛있을 것 같아.
비벼 먹는 거겠지? 한국 분들 여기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. 너무 카와이하고 가격도 착하고.
切るから調節。
아, はいはいはい. はい.
일 분 다이소에 왔습니다. 혜지야, 이 층에 짱구 있어. 어. 헐, 너무 귀여워.
근데 이거 이만 이천 원 에반데?
근데 귀엽긴 하다.
맞아.
근데 이 층에 짱구가 있어, 일단.
진짜 나 이걸 모자.
헐, 진짜 귀엽다.
난 이거 귀여워.
저 인형인가? 가오나시. 요건 진짜 살만하다. 얘네들은 진짜 귀엽다. 토토로는 없나? 헐, 짱구 왜 이렇게 귀여워. 맹구. 아, 네. 맛있겠다. 음, 어, 맛있다. 이게 아닌가? 제 파우치 안에는 이 파우치 하나에 바지 두 개, 원피스 두 개, 양말, 내가 압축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되는 것 같아.
많이 되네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커다란 거가 이 정도로 요거, 그러니까 요거에서 요걸로 꽤나 압축이 되는 거였어. 매일 이만 보씩 걸은 팔의 영광의 상처들. 여러분, 캐리어도 이렇게 브랜든 파우치처럼 늘어날 수 있는 걸 사세요. 그러면 이렇게 닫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무게가 걱정된다. 드디어 저도 이걸 먹어봅니다. 맨날 유튜브에서만 보던. 와, 그냥 보기만 해도 이미 맛있을 것 같아. 자, 저도 합니다. 어? <laughs> 돌 아니야? <laughs> 안 되는데?
너무, 너무 오래 넣어놨나 봐.
되긴 된다. 어? 어? 근데 안에는 완전 약간 뭐랄까? 부드러운데? 밤에 또다시 외출. 또다시 걷는 우리. <laughs> 와, 좋다.
비싸겠지?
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 어, 색깔 그냥 다른 거다.
귀엽다.
민트색.
핑크색도 귀여운 거 같아.
난 민트.
하나.
이거 진짜 귀엽다.
크로미 하나? 이거 귀엽지?
어. 어. 파산핑, 파산핑이 주저앉았습니다. <laughs> 전완근 단련. 아, 이거 우리 써야 되는데. 여러분들은 돈키호테 가실 때 금액을 보고 사세요. <laughs> 파선핑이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
염색가 이십일만 원.
이건 그냥 쌀 새우깡 맛입니다. 생긴 것도 그냥 새우깡하고 비슷하게 새우 뭐 그려져 있고.
Terminal two and three.
일본에서의 마지막 만찬. 제가 시킨 게 나왔습니다. 우동이랑 소고기 덮밥.